창욱TV의 토리입니다. 오늘도 형님과 함께 좀비고를 할 건데요. 지금은 다른 위치에서 할 겁니다. 그동안 제가 중계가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최초로 중계를 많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예요. 좀비 무서형님 왜 죽었죠? 제가 아는 좀비 무서형님은 이렇게 못하지 않아요. 정말입니다. 메딕이 이렇게 앞에 있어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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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리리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메딕이 있어요, 메딕. 우리한테는. 저는 되게 빠른 좀비로 죽었지만. 이렇게 말했지. 이렇게 말했지. 나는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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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두둔. 자, 1세일은 가뿐히 깰 것 같고요. 가뿐히 깰 것 같고요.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요. 뒤에서 오는 저거 어떡합니까? 저 분범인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가 안 와. 안 움직여져. 짜증나네.
렉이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네 했던 말을 말해 들어. 슬라임바님 왕이야. 뽕! 팀킬? 예, 팀킬. 안 움직여져. 진짜 짜증나네. 뽕. 태어나자마자. 키읔키읔. 정말 웃기다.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에 대체 언제나 준비했던 그 뒤로 한 채 언제나 했지. 준비했던 말 뒤로 한 채 언제나. 자, 깔끔하게 처리했고요. 뭐 되자마자 없다. 그렇다면 남은 용의 장소는 딱 2개! 딱이에요. 우와, 우와, 띠로리, 띠로리, 로리. 원래 저 안 이럽니다, 여러분. 원래 저 안 이러는데 오늘따라 이상해. 헤헤헤. 오, 깜놀. 깜짝 놀랐어요. 깜짝, 깜짝. 이렇게 되면 용의 장소는 한 곳! 정말 한 곳입니다, 여러분. 뒤로 한 채, 난 이렇게 말했지. 비했던 말 뒤로 한 채, 이렇게 말. 뻥, 뻥. 잠깐만요, 다 죽었어요? 띠로리, 맨.
띠로리. 저 살려요. 저를 살려야 해요. 잠깐만요. 오, 세자마자 죽음 면했습니다. 제가요. 저 이제 어디 있는지 압니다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100%예요. 누구든 여러분도 몰랐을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자리가 있습니다. 최근 제가 좀비 무소형님과 플레이를 하며 알아냈지요. 여기에도 자리가 있어요. 정말입니다. 뭐 누가 어그하죠? 잠깐만요. 이렇게 좀 어그는 누가 하죠? 당연히 이거 처음 시작하면 안 보여요, 여러분. 진짜로 거짓말 아니야. 오, 됐다. 오, 보인다, 보인다. 잠깐만. 리로리 리로리 안 보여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키우시오. 뽕, 뽕. 두 방으로 상쾌하게. 이제 분모만 하세요. 뽕. 빠르게 죽이기. 빠죽. 메롱. 응. 아니, 위들. 오! 레드 뒤통수 때렸다. 막판에. 뭐, 마지막에 제가 처리했죠? 나이스. 여기 위에 올라가면 좀비가 갑툭튀로 떠요. 여기서 그러면 좀비가 갑툭튀로 가한 좀비 무소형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혀 안녕하지 않아요. 오, 깜놀. 잠깐만, 메딕 죽음 망할. 오, 그래도 파미님과 제가 남았습니다. 저는 여러분, 오, 갑툭튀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인간 좀비 무소형님. 오, 저랑 소미님이랑 나온 건가요? 이렇게 되면 아나, 이렇게 되면 좀비 무소형님이 죽으면 큰일 나는 건데? 나 혼자 어그랑 다 해야 하나. 그렇게 되면 뭐 정확히 명중.
좀비 보소형님 포기하고 오셨어요? 그만, 좀비가 무섭다더니. 혼자 다 하라고 지금 이렇게 하신 겁니까? 우와, 아하, 아수라까지. 너무 무서웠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한 판만 하고 마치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